안녕하세요, 제인입니다. 음흠. 자, 오늘은 잠시만요. 오케이, 됐어. 자, 토요일인 만큼 제가 그냥 오늘은 뻘짓 Gta three 뻘짓 플레이를, 뻘짓이라기보단 그냥 플레이를 하려고 합니다. 자, 그냥 하죠. 평소에 하던 짓을 많이 할 겁니다, 오늘은. 이 개, 이 개새끼가 나대네? Nice. Nice team kill. 아무리 쏴도 안 터질 텐데, 방탄이라서. 에휴, 바보들. 노답들이네. 나도, 나도 도도 타고 저렇게 날아다니고 싶다. 으, 올라가. 저는 평소에 이런 짓을 많이 합니다. 아이고. 제발, 제발. 제발, 오케이. 제발. 이야, 사름. 열차와 같이 가는 차. 어, 방금 열차가 흔들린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? 아, 제발. 아, 제발. 아, 나 생명. 아, 됐다. 사람 치이고 됐던. 평소엔 딱히 말 없이 그냥 해요. 음, 이거 다시 재정비하고 와야겠다. 집 가가지고. 엄밀히 따지면 집은 아니지. 임시 거처지. 제가 차 무빙을 좀 잘합니다. 자랑은 아니지만.
평소에 이걸 좀 들고 있어야 되겠네. 보니까 매미가 울더라고요, 밖에. 다행히 지금은 울지 않아서 다행이네요. 경찰이다. 헤헤헤. 경찰에게 이렇게 쓰면 경찰이 빡쳐서 다가옵니다. 그죠? 그럼 총을 쏴주면 두 변하고 저는 이렇게 튀는 거죠. 아, 경찰차 몰려오죠? 멈춰주고. 어디까지 있는 거지 도대체? 들어와, 들어와. 경찰 다 들어와. 오케이, 삼 별. 저는 보통 할 때 삼 별이나 사 별이에요. 사 별로 합니다. 왜냐면 가장 적당한 그, 이거 별수예요. 신기한 건 첫 번째 섬에는 지하철 그 입구가 하나밖에 없다는 거. 그리고 여기는 가장 좋은 경찰차 소리. 신기한 건 갑자기 지나가는 차가 없다는 거. 열차가 뒤에서 따라오네. 아닌가? 슈퍼카를 타고 뻘짓을 할 수 있는데, 뭐냐면 그 옆에 이렇게 터널이 돔형이잖아요. 원형이잖아요. 그러니까 그걸 탈 수가 있어요. 옆에 이렇게 지티에이 파이브 무중력 그것처럼.
할 수가 있어요. 그 영상은 언젠간 제가 해보죠. 플레이. 오, 오, 좋은데? 아니, 가지마, 가지마. 좋은데? <laughs> 어, 내부가 다 투시가 돼. 헬기 보소. 벌써 두 번째 섬이네요. 제가 지난번에 알려준 내구도 가장 좋은 차 있죠? 탱크 말고. 그 차를 타고 경찰 띄우면 꿀잼입니다. 잠시만요. 아이고. 나생고. 딴. 나이스 불타이밍 좋고요. 아, 괜찮아요. 무적이기 때문이죠. 이 차 타고 도주. 아, 나. 저는 여기서 좀 더 가야 되니까. 저리 비켜. 와, 소리 보소. 잘 들어보시면 스포츠, 아니, 슈퍼카 이거 소리가 납니다. 저 경찰 오지? 제 이 소리가 싫어가지고 평소에 효과음을 꺼놔요.
어? 이 차는? 아, 왜 내렸지? 엄마야, 엄마야, 엄마야. 렉 보소. 아, 지만 내려오면 될 것이 왜 굳이 나까지 쳐가지고. 그 위치가 여긴데 반대로 갈까요? 아니면 그냥 한 바퀴 가요? 한 바퀴 돌아야 되겠다. 제발. 응. <laughs> 경찰도 꽤 스턴트 잘하는데? 무빙 잘하는데 꽤? 간다. 나이스 감자. 넘어질까 하겠는데. 아, 소리 보소. 제가 또 이런 짓을 잘해서. 아, 렉. 제발. 아, 부딪힐 때마다 렉. 아, 제발. 안 돼, 안 돼. 아, 그리고 보니까 지티에이 삼 선별 공략 있잖아요. 그게 보니까 이제 생각난 건데 그 소리가 안 나더라고요. 그래서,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삭제했습니다.
어? 보통 탱크 무적이지 않나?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? 그 고스트 시티 있잖아요. 아시나? 보통 이 쓰리 맵에 보면요, 이렇게 여기 이렇게 길이 나 있는 게 이렇게 길이 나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어요. 근데 지금 아무것도 표시가 안 돼 있잖아요, 여기에. 그리고 길만 이렇게 쭉 나져 있고, 여기가 여기가 가-, 바로 고스트 시티입니다. 일단 가서 보여드릴게요. 고스트 시티 가보고 싶지만 어, 왜 안 가지냐? 탱크 말고 그냥 얘로. 어, 오, 오, 제발, 제발, 제발. 오. 고스트 시티로 가고 싶지만, 저도 가고 싶지만 일단은 갈, 갈 수가 없습니다. 보시면은 막혀있죠. 여기에는 영어로 지금 뭐 도로공사한다고 돼 있네요. 보시면 여기 락스타가 일부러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. 근데 이거 뚫을 수 있을 것 같죠? 근데 자, 이제 바주카포로 쏴보겠습니다. 일단 없애고, 자, 저거 안 없어지죠? 저거 표지판. 일단 저건 무적이고, 한대 대차. 자, 뚫렸죠? 근데 안 됩니다. 지금 이게 투명한 장벽 같은 거로 막혀져 있어서 지금 이거 회전하려고 해도 안 되죠. 이게 제가 이거를 고스트 시티 패치라고 있는데 거, 이거 터널을 뚫어주는 패치인데 들어가 봤는데 이제 그 처음에 new game 새로 시작하면은 나오는 거 있죠. 그거 막 그 돈 훔쳐가지고 하는 거. 그 은행이 그대로 있고 그 차도 고스트 카라고 해서 있습니다. 근데 제 생각인데 그 고스트 타운이 원래는 원래는 맵으로 쓸 예정이었으나 뭐 예를 들어서 그때 그 뭐, 뭐 여러 저기가 있겠죠. 하지만 이제 그 맵을 쓰려고 했지만 어쩔 수 없는 오류나 뭐 그런 걸로 그 일부러 저런 핑계를 대서 못 가게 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, 아니면 일부러 저렇게 했을 수도 있어요. 오류가 나서가 아니라. 왜냐면은 그 처음에 나오는 트레일러라고 해야 되나? 그 프롤로그 그 거기서 저 분명 그 은행이기 때문에 프롤로그에 나오는 걸 고스트 시티 나오게 해서 이제 한 거일 수도 있어요. 탱크로도 뚫어지실까 하시는데 안 뚫어져요. 절대로. 이제 아무리 강력한 게 와도 안 뚫어져요. 지하철처럼. 언젠가 제가 지티에이 쓰리 무모한 도전에서 지하철 막기나 저거 터널 뚫어보기 같은 거 할 건데 전혀 안 뚫어집니다. 보시면요. 그냥 여기서 바로 무모한 도전을 진행하도록 하죠. 자, 일단 수류탄 좀 더 가까이. 자, 터졌죠? 근데 안 들어가집니다. 이 투명한 장벽은 절대 안 뚫리나봐요. 심지어 이 장벽이 여기 말고 또 다른 것도 있는데 보시면은 이제 제가 이거 이제 도도를 타고 한번 반대쪽으로 가보려고 했어요. 나 밖으로. 근데 요즘인가? 요즘에서 투명한 장벽 때문에 반대로 가서 이제 제 여기 이, 도, 이 도시 거쳐서 삼 도시 아니 일 도시로 갔는데 또 여기서 반대로 막혀가지고 또 이렇게 다시 순환돼서 도, 되돌아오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더라고요. 그리고 보트도 있는데, 지티에이 쓰리 보트도 있는데 보트 타고 바다로 가봤더니 바다에서 어느 정도 지점에서 막히더라고요. 그래서 제 생각인데 그게 아마 그거인 것 같습니다. 그 막는 용도. 이제 여기서도 제가 이거 산 넘어서 갈 수 있나 해봐서 봤더니 보시면 제가 지금 위치가 여기에요. 여기쯤에서 막히더라고요. 아, 여기였지? 아마 여기였을 거예요. 여기는 산이니까. 여기입니다. 여기서 막혀요. 보시면은 빨리 좀 가라. 아, 달리기가 느려가지고 나보다 느린 것 같네. 보시면은 지금 안, 안, 안 가지죠? 안 가지죠? 심지어 내려가서도 갈 수 있나 봤더니 안 내려가져요. 아니, 안 저기 돼요. 보시면 저기 뭔가 선 같은 거 있죠? 그게 그거일 것 같습니다. 버그 때문에 여기는 이런 식으로 되고요. 바다 소리가 나는 것 같죠, 지금? 보니까 지티에이 쓰리에도 살짝 Easter egg가 있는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, 저도. 왜, 왜 어떤 Easter egg가 아니, 제 친구는 지티에이 쓰리 Easter egg 다 안다는데 어쨌거나 게임 플레이는 여기서 하도록 하고 벌써 이십 분이 지났네요. 네, 그럼 제인이었고요. 좋아요, 구독, 즐겨찾기 한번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